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기후변화 추세를 잡지 못하면 2100년엔 1인당 국내 총생산이 2015년의 4분의 1 수준까지 줄어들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영국 캠브리지 대학교 연구진이 최근 전 세계 147개의 나라를 대상으로 기후변화 추세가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것인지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이처럼 기후변화가 경제적으로 역성장을 가져오는 건 기후변화로 인한 더위와 홍수, 폭풍, 해수면 상승 등이 산업 동력을 크게 훼손하기 때문입니다. 당장 더위만 놓고 보더라도 더위가 심해지면 농작물 작황이 나빠지고 노동자들이 야외 작업을 하기 어려워지죠. 기후변화는 위도에 상관없이 부자 나라든 가난한 나라든 모든 국가의 소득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정작 많은 나라들이 경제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온실가스를 감축하지 않는 한 이들 노력이 모두 허사에 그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김 양식장 사업 면허 문제로 거문도 주민들과 수협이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지역뉴스 브리핑에서 살펴봅니다. 2026년 UN 기후변화협약 기후주간 여수 유치를 위한 범시민준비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시사이슈 오늘에서 알아봅니다. 고흥 흥양수군학교가 1기 수료생을 배출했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소개합니다. 전남 동부지역은 오늘 흐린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전라남도와 도교육청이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에 대한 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사가 마무리돼 오늘 열리는 정기회 본회의에서 처리될 예정입니다. 순천대학교와 목포대학교가 통합대학 교명 후보를 놓고 교직원과 학생 등 학내 구성원을 대상으로 내일 선호도 조사를 실시합니다. 산모실 15곳과 신생아실을 비롯해 산모교육실 등 다양한 편의 공간이 갖춰진 전남 공공산후조리원 8호점이 여수 웅천에 내년 1월 개원합니다. 12.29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일주기를 앞두고 오는 22일부터 전국 주요 공항 등의 분향소가 마련되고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를 요구하는 추모 행사가 열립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내년 UN 기후변화협약 기후주간 국내 개최 후보지로 여수시가 선정된 가운데 대한민국 유치를 위해 시민이 앞장서는 범시민준비위원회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앞으로 어떤 활동 계획 갖고 있는지 UN 기후주간 범시민준비위원회 김영주 위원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준비위원회 김영주입니다.
네네. 지금 일단 여수시가 내년에 열리는 UN 기후주간 국내 개최 후보지로 선정이 됐는데 이 UN 기후주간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주시죠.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유엔 기후주간은 유엔 기후변화 협약, 즉 UNFCC가 주관하는 공식 국제행사입니다. 각국 정부와 국제기구, 전문가, 시민사회가 모여서 기후변화 대응과 탄소 중립을 논의하는 중요한 자리이고요. 이후 열리는 기후총회, 즉 COP의 주요 의제를 사전에 논의하는 pre-COP 성격의 매우 중요한 국제회의입니다. 전 세계 198개국 유엔 회원국이 참여하는 만큼 개최 도시는 국제적으로 기후대응 역량을 인정받게 되는 가장 큰 유엔에서는 큰 국제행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남해 남중권에서 공동으로 유치하려고 하고 있는 COP33의 전초전 성격 뭐 이런 비슷한 세계 회의인 셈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이 회의 때 먼저 그 의제를 198개국의 환경 담당 공무원들 한 4천여 명이 먼저 와서 내년 5월입니다.
네. 네.
5월에 의제를 만들어서 아젠다를 넘겨주면 11월 달에 정상들이 오셔서 이제 뭐 우리 뭐 국가가 이만큼 뭐 온실가스를 감축할 수 있다 없다 그런 의제를 만드는 그런 중요한 회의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전국 여러 도시가 이 개최를 희망을 했는데 우리나라 개최 후보지로는 여수가 최종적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이 여수가 선정된 이유, 그러니까 여수가 기후주간 개최지가 돼야 하는 이유 어디에 있는가요?
네, 지금 여수는 이번 COP33 유치에 세 번째 도전을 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네.
그만큼 국제기후행사에 대한 준비와 경험이 이미 많이 축적돼 있고요. 특히 지난 8월 말 환경부에서 개최도시 선공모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9월에 1차, 2차 평가와 발표를 거쳐서 제주, 고양시 등 쟁쟁한 도시들을 제치고 여수시가 최종 후보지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는 무엇보다 여수시의 체계적인 준비와 실행력이 높이 평가된 결과와 더불어서 2012 여수 세계박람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는 경험과 국제행사를 감당할 수 있는 인프라와 시민 역량도 여수만의 중요한 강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국제 행사를 감당할 수 있는 인프라와 또 시민 역량이 평가를 받은 것 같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이 보통 이런 국제 행사를 하게 되면은 행정 중심으로 추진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준비위원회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무엇보다도 민간 주도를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범시민 준비위원회 어떤 분들과 함께 하고 계신가요?
네네. 네, 이번 범시민준비위원회는 유엔으로부터 개최국이 최종 선정되기 전 공식적인 추진위원회가 꾸려지기 앞서 사전에 준비하기 위해서 환경단체, 학계, 산업계, 청년 지역활동가 등 여수사회 전반에 다양한 주체들이 참여하고 있고요.
네네.
기후주간 유치 과정에서 시민의 목소리와 참여를 미리부터 담아내기 위한 성격을 갖고 있는 준비 단계의 민간중심위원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역의 환경단체 또 시민단체 또 학계 이런 분들이 지금 함께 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뭐 좀 더 참고로 조금 더 말씀드린다 할 것 같으면 좀 우리 여수 지역을 좀 넘어서 중앙에 있는 환경에 뭐 우리 블루카본 하면 전찬 교수님 같은 분 많이 말씀 오르내리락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좀 우리나라의 환경을 주도적으로 하고 계시는 그런 분들도 함께 하자.
네.
네, 이런 좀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시민 참여형 유치 활동을 좀 강조하고 계시던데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구체적인 활동 계획들이 있습니까?
네, 아직은 이제 그 추진위원회가 이제 구성돼야 됩니다, 또. 네, 근데 저희들은 아직 이제 준비위원회 단계여서,
네.
뭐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 시민이 체감하지 못하는 국제행사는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유치 과정에서 좀 시민 포럼, 좀 생활 속 탄소 중립 뭐 실천 캠페인, 뭐 청소년, 청년 기후 교육 등 지역 맞춤형 기후 실천 활동 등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좀 거창한 행사보다 일상에서 참여할 수 있는 방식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도민들도 함께 할 수 있습니까? 여수 시민 이외에.
아, 예. 먼저 저희 예상으로는 지금 국내 개최 선도시는 여수가 확정되어 있는데 국가는 12월 달 안으로 지금 확정이 될 듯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이에 저희들은 추진위원들을 모시기 위해서 온라인 창구도 만들고 있고요.
네.
또 이제 오프라인으로 많은 분들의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좀 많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면 함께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전국적으로도 함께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2022년 COP26 당시 글래스고를 좀 방문했을 때 좀 숙박이 어려워서 차량으로 한 2시간 떨어진 에딘버러까지 머물면서 행사장을 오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예. 네네.
그때 느낀 점은 행사 개최 도시뿐만 아니라 인근 도시들까지 자연스럽게 그 혜택을 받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전남 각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지역이 가진 기후대응 사례와 관광문화 자원을 함께 연계하고 시민과 단체들이 연대 프로그램에 참여해 주신다면 유치의 힘도 커지고 전남 전체가 함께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함께하는 예.
그리고 네, 기후주간 행사를 개최하겠다고 해서 함께 경쟁했던 제주랄지 경기도 고양, 그러니까 이런 곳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기후변화와 관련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다른 지자체들과 협력하는 이런 부분들도 함께 좀 고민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꼭 여수를 넘어서 전국적인 좀 지지 기반을 만들기 위해서 그 기후주간 유치는 특정 지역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가 차원의 과제라고 보고 있고요.
네네.
그래서 저희는 지역에만 머물지 않고 중앙정부와 중앙정치권, 서울 수도권 환경 전문가들, 그리고 세계 지방정부 협의체인 이클레이 한국사무소 등과 2023년부터 국회 포럼 연대를 통해서 지속적으로도 지금 협력해 오고 있습니다. 이런 전국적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여수를 넘어서 대한민국 전체가 함께하는 기후주간으로 확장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 과정에서 민관 협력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특히나 이제 행정과는 어떻게 역할 분담을 해 나가실 계획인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그 기후주간은 유엔이 주최하고 중앙정부가 주관하는 그 국제행사입니다. 해서 행정은 국제협의와 공식 절차, 제도적 준비를 맡고 범시민준비위원회라든지 추진위원회는 시민 참여 확대와 공감 형성, 현장 중심 콘텐츠를 담당하면 될 듯합니다. 이렇게 이제 민관이 서로의 역할을 존중하면서 보완 관계로 협력하면 아마 좋은 사례를 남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내년에는 또 여수 세계 섬 박람회도 예정이 돼 있는데 이 기후주간 유치와 섬 박람회를 어떻게 좀 연계해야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유엔 기후주간은 그 유치 예정일이 5월 18일부터 5월 22일까지 한 일주일 정도 좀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네, 섬박람회가 이루어지기 전에 먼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때 그 유엔 198개국의 환경 담당 공무원들, UNFCCC, UNEP, 국제 NGO 등 5천여 명이 자연스럽게 여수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잘 살려서 여수를 홍보한다면 섬박람회하고도 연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연스럽게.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앞서 이제 이 내년도 유엔 기후 주간 개최국이 이달 중으로 이달 말까지 정도 개최될 것 같다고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결정될 것 같다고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이 가능성은 어느 정도로 보십니까?
네네. 지금 저희 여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전자에도 말씀드렸지만 세 번째 COP를 유치하기 세 번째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고 이제 지금 뭐 우리 대한민국이 뭐 기후악당 이런 국가라고 뭐 말씀 많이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음,
그런데 현재 그 이재명 정부에서는 지금 현재 기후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COP33 브라질 벨렘에서 유치되었습니다. 이때 그 김성환 환경부 장관께서 직접 그 COP를 방문하셔서 그 많은 활동을 하고 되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저희들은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유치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정부가 상당히 노력을 해주고 있거든요.
정부도 그 부분에서 이 유치를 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여수시의 노력입니다.
음,
예, 저희 여수시는 지금 현재 그 2022년부터 꾸준히 그 COP에 그 공무원들을 파견해서 그 유치에 대한 이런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이제 보고 배우고 유치를 하기 위해서 엄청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예, 이렇기 때문에 우리 여수시의 노력과 시민들의 유치하고자 하는 이런 그 염원을 담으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냐. 예, 그래서 정부도 지금 열심히 지금 노력해 주고 계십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역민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짧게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이제 뭐 우리 <clears throat> 우리 시민과 시민 단체들이 연대해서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다면 유치의 힘도 커지고 여수의 제2 전성기가 되는 디딤돌로 좀 그 COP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시민들께서 관심 가지고 격려와 참여, 응원해 주시면 정말 고맙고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유엔 기후주간 범시민 준비위원회 김영주 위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을 활기차게 열어드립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네, 지역 뉴스 분석해보는 시간 뉴스브리핑입니다. GBS 뉴스 차범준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김 양식장 사업 면허 문제로 거문도 주민들이 수협과 갈등을 빚고 있다고요?
네, 여수 거문도 수협이 김양식장 사업 면허 문제로 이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가운데 김양식장 허가를 담당했던 여수시 간부 공무원이 퇴임 직후 수협에 재취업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 주민들이 거문도 수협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거문도 삼치 끌락시 어선협회 회원들은 이 김양식장 비리 의혹이 해결되지 않으면 이 집단 행동도 불사할 것이라며 이 수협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는데요.
네네.
이번 갈등은 이 김양식장 사업권을 둘러싼 이해관계 충돌에서 시작됐습니다. 최근 김이 검은 반도체로 불릴 만큼 고소득 품목으로 떠오르자 고흥과 완도군 어민들이 여수시 경계수역 내에서 불법 양식을 벌이는 일이 잇따르자 여수시와 전남도 거문도 수협이 지난 2023년 해당 수역을 합법 양식장으로 정비하는 방안을 추진해왔습니다. 여수시는 지난해 4월 전남도에 어장이용개발계획 승인을 신청했지만 이 소식을 들은 거문도 삼치끌락시 어선협회 회원들이 해당 수역은 이 어민들의 조업구역이라며 반발했는데 이 전남도는 지난해 8월 493헥타르 규모의 어장개발 계획을 승인한 바 있습니다. 이 전남도의 사업 승인 이후 이 민원이 제기되었고 여수시 수산조정위원회가 개최되었는데 결국 지난해 12월 여수시는 해당 면허를 이 거문도 수협에 부여했습니다.
네, 이 지역 어민들은 수협이 양식장 위탁업체를 선정하는 과정을 문제 삼고 있다고요?
네, 어민들은 거문도 수협이 지난해 12월 27일부터 30일까지 단 나흘 동안 위탁업체 선정을 공고한 것을 일종의 특혜로 여기고 있습니다. 어민들은 지난해 12월 27일은 금요일이어서 이 주말을 제외하면 공고를 준비할 기간이 단 이틀에 불과했다며 이 수협의 위탁업체 선정 과정에 이 특혜 의혹을 제기하며 해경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이 어민들은 주말을 낀 공고 기간을 고려하면 이 사전 조율 없이 서류를 준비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고 이 거문도 수협이 특정 업체에 이 특혜를 제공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네.
이 어민들의 의혹 제기와 수사 의뢰에 대해 이 거문도 수협 측은 공고가 진행되기 전인 지난해 3월부터 이 김양식 추진 사실이 지역사회에 공공연하게 알려져 왔고 이 세 개 업체가 경쟁을 통해 이 절차대로 선정이 이루어졌다는 입장입니다.
이 수협의 이 같은 공정한 업체 선정 주장에도 불구하고 어민들은 여수시청에서 김 양식장 면허 승인 실무 업무를 담당했던 공무원이 지난 4월 거문도 수협으로 자리를 옮기자 퇴직 후 1년도 되지 않아 면허권자 기관으로 이동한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며 추가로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 어민들의 의혹 제기는 현수막 게시로 이어졌고 급기야 이 거문도 삼치 끌락시 어선협회 회장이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되면서 수협과 어민들의 갈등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 논란의 당사자인 전직 여수시 공무원이자 수협 직원은 민원이 많아 조율을 해보라고 말하는 것 외에는 관여한 사실도 없고 이 면허는 조정위원회 결정사항이며 수협 내 법적 분쟁이 있었다는 사실도 몰랐다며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 일부에서는 이번 거문도 수협과 이 어민들의 갈등이 수협 조합장 선거를 앞둔 이 경쟁 구도가 원인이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부분이 얽혀 있군요. 네, 김장철 원산지 표시 점검을 벌인 결과 여수 지역 일부 업체들이 중국산을 국산으로 판매하다 적발됐다고요?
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여수사무소가 지난 10월 말부터 11월 한 달 동안 여수시 관내 업소들을 대상으로 배추김치나 양념류 원산지 표시 일제 점검을 실시해 위반업체 5개소를 적발했습니다. 여수농관원은 이번 점검 기간 동안 특별사법경찰 등을 투입해 배추김치나 양념류 등 제조 판매업체, 통신 판매업체, 일반 음식점 등 관내 395개소에 대해서 외국산을 국내산으로 둔갑 판매하는 행위를 중점 점검했는데 이 점검 결과 5개 업소가 원산지를 거짓으로 표기했다가 적발됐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 점검 과정에서 소라면에 위치한 한 업체는 이 중국산 배추김치를 김치찌개로 조리 판매하면서 이 배추김치의 원산지를 국산으로 거짓 표시에다 적발되었는데 위반 물량이 4,000kg, 9,600만 원 상당에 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국동에 소재한 한 업체 역시 중국산 배추김치를 음식 메뉴의 반찬으로 사용하면서 배추김치의 원산지를 국내산으로 표시했다가 적발됐는데 여수 농관원은 이들 5개 업소에 대해 형사 입건해 수사 후에 검찰에 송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 농산물을 거짓으로 표기하다 적발될 경우 7년 이하의 징역이나 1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데 여수 농관원은 수입이 증가하고 소비가 확대되는 이 배추김치나 양념류에 대해 지속적으로 원산지를 관리하고 다가오는 설 명절 제수용품에 대한 원산지 표시 단속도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GBS 뉴스 차범준 기자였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 고흥 흥양수군학교가 1기 수료생을 배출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고흥 지역은 과거 흥양현으로 불렸는데요. 이 조선시대 흥양현을 기반으로 활동했던 수군 부대가 바로 흥양수군입니다. 이 고흥군은 지난 6월 임진왜란 당시 활약했던 흥양수군의 존재와 역사적 의미를 알리는 첫 학술 대회를 개최한 데 이어서 관련 유물과 유적조사, 또 향토 문화유산 지정 등 흥양수군을 재조명하는 사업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그동안 축적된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이 시민들이 흥양수군의 역사를 체계적으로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흥양수군학교를 운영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흥양수군학교 1기 교육과정이 지난 10월 23일을 시작으로 총 8주간의 일정을 마치고 최근 마무리됐다고 합니다.
어떤 교육들이 진행됐는지 궁금하네요.
네, 총 35명의 수강생들을 대상으로 흥양수군 고흥과 이순신을 잇다라는 주제로 진행됐는데요. 다양한 분야의 임진왜란 전문 강사진의 교육과 함께 고흥의 일관 사포 수군진 등 주요 유적을 비롯한 진도 해남 명량대첩지 등 임진왜란 전적지 답사도 함께 이뤄졌다고 합니다. 또 이번 흥양수군학교 교육과정을 기획한 지역유산연구원장 겸 문화재학 박사 이수경 박사는 그동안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활약상에만 좀 집중됐기 때문에 그 휘하에서 활동한 고흥의 일관 사포 수군의 존재는 잘 알려지지 않아 아쉬움이 있었다면서 이번 교육을 통해서 임진왜란과 또 흥양수군의 역할에 대해 배우고 나아가 지역 역사에 대한 자긍심을 높일 수 있는 과정으로 이번 학교를 기획했다고 하는데요.
네네.
이 흥양수군이 임진왜란 당시 어떤 활약을 펼쳤었는지 자세한 이야기 이수경 박사의 말을 통해 들어보시죠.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전라좌수사 이순신이 판옥선 24척을 이끌고 경상도 앞바다로 나가서 싸우는데요. 그중에서 11척이 흥양의 판옥선입니다. 11척의 수군 지휘관들이 여러 해전에서 적선을 격파하는 데 큰 역할을 했고요. 그 외에 또 난중일기하고 장계를 조사해보니까 정걸 집안에서는 아들 손자까지 3대가 전쟁에 나갔다는 기록이 있고요. 그 외에도 고흥 저리도 목장, 지금의 금산 거금도에 있는 목장에서 키웠던 말들은 육지전쟁에 나가서 쓰였다는 게 이순신의 기록에도 있고, 또 도양 둔전에서 생산된 쌀은 군사들의 식량이 되었고, 또 흥양에서 키워진 소나무는 전선 판옥선의 노로도 제작이 되어서 이러한 흥양에서 난 든든한 물적 자원이 판옥선하고 군령선에 실려서 조선 수군이 있는 어디든 옮겨 다녔습니다. 이처럼 임진왜란 7년 전쟁의 위기를 극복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담당했던 것이 흥양수군이 아니었나 하는데 의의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일기 수료생 중에는 흥양수군의 후손들도 많이 포함돼 있었는데요. 그중 한 명인 선준규 씨는 이 고흥에서 50여 년 넘게 살고 있지만 막상 고흥의 역사에 대해서는 잘 몰랐다며 이번 기회에 고흥의 역사에 대해 제대로 알아보고자 이번 흥양수군 학교에 지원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 생생한 역사의 현장을 몸소 느끼면서 지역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도 생겼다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국민들이 지역의 역사에 대해 관심을 갖고 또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길 바란다는 말도 함께 전했습니다. 선준규 씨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대단하신 교수님들의 강의와 그 두 번의 현장학습 모두가 너무 좋아서 매번 강의에 흠뻑 빠졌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 전 해군사관학교 교수이신 그 이민웅 교수님의 이순신의 삶과 리더십이라는 강의가 너무나 인상 깊었고, 두 번째는 고흥의 일간사포 수군진 현장학습이었습니다. 흥양읍성의 돌 하나하나와 존신당과 아문, 남이류의 역사, 그 건물들의 숨겨진 이야기들이 너무나 흥미진진했습니다. 저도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후손이죠. 제가 이순신 장군과 같은 문과 동기인 그 선거이 장군의 후손이거든요. 제가 보성선씨. 저한테는 너무너무 귀한 교육이었던 것 같아요. 좀 두리뭉실하게 알고 있었는데 내가 미처 알지 못했던 그 깊이까지 알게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 일기 흥양수군학교가 쭉 이어져서 상설학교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임진왜란과 이순신 장군 나라도 흥양수군의 활약상은 아직까지 고흥군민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게 안타깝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홍보하고 알리는데 흥양수군학교가 큰 기여를 했으면 합니다.
예, 앞으로도 흥양수군학교 계속 이어지나요?
네, 고흥군은 내년에도 흥양수군학교 2기를 운영을 계속하고 흥양수군의 역사가 교육과 문화 또 관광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는데요. 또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발굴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수경 박사 역시 흥양수군에 대한 체계적이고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개발의 필요성을 강조했는데요. 계속해서 이수경 박사의 말 들어보시죠.
고흥군에서 이렇게 임진왜란 학술조사를 여러 차례 해서 이렇게 책으로 간행이 되고 나오고 있지만 책은 그 의미를 전파하는데 그만큼 큰 효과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반 국민들이 궁금해한 내용을 모니터해서 교육 프로그램을 계속 발굴했으면 좋겠고요. 또 이번 프로그램 접수하신 분들 대부분이 흥양수군의 후손입니다. 앞으로는 고흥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쉽고 흥미로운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었으면, 기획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학술 연구에만 머물던 흥양수군의 이야기가 이번 흥양수군학교를 통해서 일상 속 지역의 자랑스러운 역사로 자리 잡는 데 첫발을 내딛게 됐는데요. 흥양수군의 역사적 가치를 지속적으로 축적하고 또 공유하기 위해서는 연구 성과와 더불어서 교육과 문화, 관광 등 다양한 콘텐츠와 정책으로 연결되는 구조가 필요해 보입니다. 앞으로 고흥의 정체성을 단단히 세우는 이 장기적인 역사 문화 기반으로 이 흥양수군학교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